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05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505장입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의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1장 12절부터 2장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1장 12절부터 2장 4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해야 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본문은 편지의 본론으로 바울은 자신의 현재 상황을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전하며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대적자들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게 된 빌립보 교회의 상황은 현재 로마에 투옥된 바울의 상황과 같으므로 현재 상황에서 바울이 보이는 믿음의 자세는 빌립보 교회의 본이 되고 또 어려움을 겪게 된 그들에게 어려움을 돌파할 해결책이 됩니다. 바울은 비록 감옥에 갇혔지만 두려워하고 낙심하기보다는 오히려 투옥된 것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되기 때문에 기뻐하고 앞으로도 기뻐할 것을 고백합니다.
바울이 투옥되었을 때 투기와 분쟁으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바울이 복음 전하는 일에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 바울을 돕고자 복음 전파의 사역에 함께하고자 선한 의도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투기와 분쟁으로 복음을 전한 사람들이 누구였는지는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그들의 활동은 투옥된 바울에게 불리하게 작용했다라는 것이죠. 바울에게 괴로움을 더하게 하려고 이 일에 열심을 내었다고 바울이 분명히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신에게 괴로움이 더해질 상황이지만 바울은 도리어 기뻐하고 기뻐하겠다라고 고백하고 선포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최우선으로 하였기 때문입니다. 또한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는, 또 어떤 이들은 괴로움을 더하게 하려고 하는 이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기뻐하고 기뻐할 수 있는 또 다른 이유는 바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간구와 성령의 도우심으로 인하여 구원에 이룰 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때 바울이 말한 구원은 감옥에서 풀려나는 것을 포함하지만 단순히 감옥에서 풀려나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20절의 고백을 보면 구원은 자신을 통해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굉장히 큰 의미, 넓은 의미의 구원인 것이죠. 구원받은 그 사람을 통해서 결국 그를 구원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모든 것이 바로 구원이다라는 것입니다. 다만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위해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해서 감옥에서 풀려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러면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라고 권면합니다. 비록 대적자들이 있어서 두려움이 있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라는 것이죠. 복음에 합당한 삶의 핵심은 바로 성도들이 온전히 연합하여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대적들이 있는 상황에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는 것은 영적 싸움인데요. 대적들이 있다라는 것, 그들의 공격을 받는다라는 것은 성도들에게는 구원의 증거가 된다라고 말하면서, 그러므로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구원의 은혜 안에서 구원에 합당한, 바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라라고 권면하는 것이죠. 왜 대적자들이 있는 것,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이 성도들에게 구원의 증거냐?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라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분명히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세상에서는 미움을 받게 되는 것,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죠. 그러므로 대적자들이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구원받았다라는 분명한 증거이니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히 오히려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성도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그리스도를 믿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도 기꺼이 감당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즉 교회의 성도들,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성령의 도우심을 힘입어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복음에 합당한 삶의 핵심은 온전한 연합인데요. 온전한 연합의 방법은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서로를 존중하고 돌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온전한 연합을 이루는 것이요, 복음을 위한 일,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는 것이죠. 오늘 바울의 고백과 바울의 권면을 되새기면서 우리는 삶의 자리에서 구원을 간구할 때, 구원의 은혜를 누리기를 소망하게 될 때 생각하는 구원은 무엇인지 돌아보아야 됩니다. 우리가 처한 어떤 어려움의 환경, 우리를 가두는 그런 문제들에서 벗어나는 것이 구원이기도 하지만 단순히 그것만이 구원의 전부가 아니다라는 것을 바울의 고백을 통해서 분명히 되새겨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도 우리는 상황과 환경에 상관없이 구원을 누릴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살든지 죽든지 우리 몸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삶을 살아낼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 힘으로는 되지 않지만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힘입을 때에 바로 복음에 합당한 삶, 구원받은 자에 합당한 삶을 살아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체험하며 그래서 같은 사랑을 가지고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죠. 뜻을 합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최우선하고자 하는 뜻을 가지고 그래서 우리 힘으로 감당할 수 없음을 고백하며 겸손한 마음으로 함께 부름받은 교회 공동체를 구성원들을 존중하고 서로를 돌아보고 위로하고 격려하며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 하루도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냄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도우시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체험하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그래서 성령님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기회가 주어졌을 때에 담대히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예수 이름으로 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감옥에 갇혀 있는 바울이나 대적자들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게 되고 그 어려움 때문에 두려움이 엄습해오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나 오늘 우리의 삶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인생에는 특별히 믿는 자들에게는 고난이 없지 않는데 그 고난 앞에서 주의 구원을 소망하게 되고 주의 구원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말씀을 통해서 되새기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보다 더 잘 아시는 주님, 우리로 하여금 감당할 시험만 허락해 주시고 감당하기 어려운 시험을 만나게 될 때에는 미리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넉넉히 감당하게 하시거나 아니면 피할 길을 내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믿고 주님만 바라봅니다. 주님, 연약한 우리를 도우셔서 이 하루도 상황이 어떠하든 우리가 처한 환경이 어떠하든 우리가 살든지 죽든지 우리의 몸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러면서 믿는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주님만이, 그리스도만이 존귀하게 되어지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주인 되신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주님이 살아계심이 고백되고 증거되게 하여 주셔서 주님이 택하신 자들, 아직도 어둠 가운데 있는 자들이 빛으로 주님께로 나오는 역사를 이루시옵소서. 이 일을 위해서 오늘도 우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을 가지고 함께 부름받은 이들을 돌아보면서 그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삶을 살아내기를 결단하게 됩니다. 있는 자리에서 만나는 이들을 사랑하고 섬길 수 있도록 복음을 위해서 우리 자신을 겸손히 낮추고 만나는 이들을 섬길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섬김이 주님의 선하심과 아름다우심의 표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주의 주되심을 나타내 주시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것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되새기면서 이 하루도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이를 위해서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하오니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주의 영을 충만히 부어주셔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따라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며 우리는 입술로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고 선포하게 해달라고 우리 자신과 교회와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연말연시 교회의 모든 사역과 우리 교우들 중에 연약한 이들, 질병과 싸우고 있는 이들, 그들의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나라와 민족과 세계 선교와 전쟁, 지근, 기근으로 고통당하는 이들의 회복을 위해 여러분 개인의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주님 세 번 크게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 주여.